학자들에 의하면 바울 서신 가운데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본문으로 꼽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이해가 되셨다면 여러분들은 신학계의 혜성처럼 빛나는 별이 될 수 있으니까 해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성들이 예배 시에 머리에 무엇을 써야 하는가, 덮개를 해야 되는가, 남성은 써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읽다 보면 아니 21세기에 이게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바울이 강조했던 핵심 원리를 예배라고 하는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한 겁니다. 그렇게 읽으면 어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본문만 딱 놓고 보면 이게 무슨 2000년 전의 이야기니까 이게 맞는 것도 아니고 안 맞는 것도 아니고, 또 해석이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당시에 문화가 어땠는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당시에 머리를 안 가리는 건 자기가 매춘부다라고 상징하는 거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 그런 자료가 있는데 지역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문화적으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매우 해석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지금까지 바울이 말했던 논점이 있었죠. 그 논점을 확장해 가는 겁니다. 오늘은 예배에 대한 초점을 두고 이야기할 거고요. 이제 14장까지가 이제 이어지는데 오늘 예배 가리개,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성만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성령의 은사와 방언에 대한 이야기들이 14장까지 이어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랑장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을 사랑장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어쨌든 이렇게 이어지는데 중요한 건 핵심 명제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었죠. 10장 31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무엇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라고 하는 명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적용되는 거예요. 예배할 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란 말은 예배할 때도 무엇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라고 하는 핵심입니다. 교회 안에는 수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크고 작은 잡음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갈등들이 생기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교회 안에서 생기는 문제에 대한 저의 입장이 사실 좀 어리석었던 것 같아요. 저는 문제가 생기면 항상 이렇게 대답했어요. 싫으면 하지 마라.
야, 싫으면 하지 마. 왜 자꾸 문제를 만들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 이 주중에 공부하고 연구하고 묵상하면서 제 목회 방향이나 제 삶의 방향을 조금 수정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무슨 말이냐? 교회 문제 생기면 저는 어떤 입장이었다고요? 싫으면 하지 마라. 안 하면 문제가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문제 생기는 건 다 뭐 때문에 그래? 뭘 해서 그래. 지금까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사도 바울 보니까 좀 달라요. 사도 바울이 교회 문제 생기니까 뭐라고 그래요? 야, 하지 마. 이래요? 안 그래요. 오늘 본문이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도 바울이요, 이랬다 저랬다 해요. 그러니까 이 짧은 문장에서도 이 사도 바울을 많이 연구한 박사 중에 김세훈 박사가 있는데 그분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 이 단락 내에서도 사도 바울은 자기의 입장을 번복한다고 얘기해요. 그 정도로 사도 바울이요, 이랬다 저랬다 오락가락해요. 제가 이 본문을 주중에 정말 많이 공부하고 연구했거든요. 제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주석은 다 동원해가지고 다 읽어봤어요. 근데 어느 누구도 이걸 해석을 못 해내요. 근데 제가 이걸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왜 사도 바울이 자신의 논리조차도 그 다음 문장으로 무너뜨리는가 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라고 하면 돼요? 야, 법이 그거니까 닥쳐 이러면 되잖아요. 사도 바울이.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왜 오락가락한다고 표현하냐면, 이 말을 했다가 아이고 이거 상처받겠다. 또 저 말 했다가 아이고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자꾸 수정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일관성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게다가 아니 그 당시 문화가 이랬든 저랬든 뭐 여자가 뭐 머리를 기르든 말든 이거 지금하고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사도 바울이 문화적인 이야기보다는 주로 핵심적인 복음에 대한 이야기만 했는데 왜 문화에 대해서 오락가락할까? 간단해요. 교회 문제는 세상 방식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저는 컨설턴트로 일했었잖아요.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싫으면 하지 마라. 회사에서는 뭐 하면 돼요? 자르면 돼요. 나가. NGO들은 어때요? 봉사단체들 어때요? 거기도 똑같아요. 물론 봉사단체들이지만 일할 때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맺고 끊고 잘라버리면 그만이에요. 근데 교회는 그게 그렇게 해선 된다 안 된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싫으면 하지 마라가 아니에요. 안 보면 그만이지. 그게 제 논리였다니까요. 안 보면 그만이지. 뭘 그 갈등해. 뭘 고민을 해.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한다? 사도 바울은 실제 이 고린도서를 갖다 어디서 써요? 에베소에서 지금 쓰고 있어요. 앞으로 볼 일이 있을지 없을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쩔쩔매요. 이거 쓸 때. 왜 쩔쩔매요? 교회 문제는 인내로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안 보면 해결된다고요? 이렇게 부부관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안 보면 됩니까?
그래서 선택하는 게 뭐예요? 이혼. 안 듣고 있구나. <laughs> 그래서 선택하는 게 뭐라고요? 이혼. 안 보면 그만이지. 그러면 가정은 어떻게 돼요? 아이들은요? 아이들 문제 어때요? 안 보면 그만이에요? 이놈의 자식 안 보면 그만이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교회는 가정하고 똑같아요. 특이하죠? 회사 조직처럼. 그죠? 여러 사람이 모여가지고 하는 건데 교회는 가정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안 보고 자르고 끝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끙끙하면서 전전하면서 지금 우리에게 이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의 상식과 생각으로 도무지 말이 안 되는 논리들이 전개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앞뒤가 안 맞아 보이더라도 끝까지 함께 읽어주십시오. 그냥 때려치워 하지 마시고 마치 가정을 이뤄가듯이 자식을 키우듯이. 여러분 자식 얘기하면 그렇잖아요. 그죠? 꼴보기 싫은데 그거 그놈의 자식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 마음으로 함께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절 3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2절은 이렇게 시작해요. 그 전통을 너희가 지켜서 너희를 칭찬해 라고 해요. 사도 바울이 보세요. 칭찬해 해놓고 그 다음에 바로 뭘 얘기해요? 근데 이건 문제야. 이게 지금 벌써부터 오락가락해요 지금. 그런데 여러분 도무지 이해 안 되는 게 이거죠. 특히 우리 시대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여자의 머리는, 대답하세요 여성분들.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듣고는 어떻게 해요? 남자들이 야, 여자의 머리는 남자야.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해 라고 2000년 동안 써먹었어요. 사도 바울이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 문제가 왜 대두되었을까? 이런 거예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 여자가 차별이 있다 없다? 차별이 없다. 여러분 당시 여자들은 세상에서 차별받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복음을 들으니까 뭐라고 그래? 차별이 없다라는 복음이 전해진 거예요. 그 여성들이 이 진리를 듣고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근데 감격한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약간 좀 과해졌던 것 같아요. 일부 여성들이 이 평등의 진리를 근거로 해서 당시 사회에서는 그 여성이 공공장소에서는 머리를 가리는 게 이제 문화인데 뭐 그럴 필요 없어. 이유가 뭐다? 남녀가 차별이 없으니까 이렇게 행동했던 것 같아요. 심지어 예배 드릴 때 기도하고 예언할 때도 여성들이 머리를 가리지 않은 채 머리를 그냥 막 풀어헤치고 내 자유야 라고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3절에서 말하는 건 영적 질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남녀의 우열 관계가 아니라 영적 질서라는 거죠. 사도 바울의 핵심 내용이 이제 7절에 나타나는데 한 번 더 읽어주십시오. 시작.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까 이 머리로 그 형상과 영광을 드러내야 돼. 그러니까 가리면 안 돼. 근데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까 여자가 머리를 드러내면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누구의 영광이 드러난다? 남자의 영광이 드러난다. 이해되세요? 이렇게 설명해놓고도 저 이해 안 돼요. 이게 뭔 소리야? 근데 어쨌든 지금 사도 바울은 이 논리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모든 것을 무엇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러니까 예배 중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데 남자의 영광이 드러나면 안 된다. 그러므로 여자들은 머리에 뭔가를 가려라. 논리는 그겁니다. 이해는 안 돼요. 저도 이해 안 되고 학자들도 이해 안 돼요. 제가 뭐 수십 명 다 찾아봤어. 안 돼, 이해가. 그러나 논리는 바로 이겁니다. 복음으로 여자들이 자유를 얻었다면 그 자유를 누리는 데 있어서 당시 문화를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는 거예요. 야, 남녀가 차별이 없는데 내가 왜 머리에다 써야 돼? 하고 행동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예배에서 방해가 되는 거예요. 예배는 초점이 어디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여성이 남들은 다 머리 쓰고 오는데 머리를 풀어헤치고 예배 왔다고 해보세요. 여러분, 시선이 어디로 가겠어요? 당연히 그 여인한테 가겠죠. 쉽게 말해서 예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여성들이 교회에 나오는데 그 나시라고 하죠. 민소매. 그리고 배꼽이 드러나는 민소매. 이렇게 좀 보기에 야한 그런 메이크업도 진하게 하고 와가지고 예배 딱 다리 꼬고 앉아있으면요. 모든 시선이 어디로 통해? 그게 하나님께 시선이 가야 되는데 그 여성에게 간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슬리퍼에 반바지 입고 그 슬리퍼 신고 와가지고 따각따각 철퍼덕 철퍼덕 소리 내면서 예배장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예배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시선이 어디로 쏠린다? 그 사람에게 쏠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인 거예요. 이 당시에 아니 여자가 뭐 지금 여기 아무도 머리 안 쓰고 있잖아요. 그죠? 안 쓰고 있는데 뭐가 문제가 돼? 하지만 그 당시에는 다 쓰고 있는데 난 자유야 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다면 그것이 맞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23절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뭐가 아니요? 유익한 것이 아니야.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도 아니니.
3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뭐라고요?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아니 내가 어떻게 입었던 왜 당신들이 난리야? 내 자유지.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래, 모든 것이 가해. 너의 자유야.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유익한 건 아니야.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배 중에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복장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겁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편의를 위한 겁니까? 그래서 사실 예배 때는 좀 신경을 써서 입어야 되는 게 맞아요. 아니 뭐 티셔츠 입고 예배 드리면 안 됩니까? 뭐 다리 꼬고 있으면 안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니까요. 심지어 여러분 예배 시간에 커피 마시는 거, 예배 시간에 물 마시는 거 자유예요, 아니에요? 자유예요. 근데 문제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예배에 유익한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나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입고 나의 편의를 위해서 커피를 마시고 그건 나의 편의죠. 우리의 자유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행동인가라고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 예배 드리고 있는데 이게 하나님께 영광되는 자세예요? 어떠세요? 아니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진다면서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면서요. 근데 내가 편한 대로, 내가 편의대로, 아니면 내가 드러나는 대로, 막 또 어떤 사람들은 평소에 안 입던 옷도 예배 때 막 화려하게 입고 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면 전혀 문제가 없다 이거예요, 사도 바울은. 근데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라면 어떠세요? 우리가 고민해봐야 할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공동체를 세우는 게 여러분 진짜 자유예요? 내 맘대로 하는 게 진짜 자유가 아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말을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하는데 사도 바울의 변명 아닌 또 논리를 한번 들어봅시다. 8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받은 것이니. 이번에는 사도 바울이 창조 질서를 근거로 논리를 전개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이 이야기 듣고 남녀가 뭐가 우월하니 아니니 이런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했어요. 사도 바울이요, 이 말을 하자마자 11절 12절도 읽어주십시오. 시작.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방금은 순서가 있다더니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래요? 아니야, 평등해. 지금 이해되시죠? 이제 사도 바울이 지금 오락가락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복음의 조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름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질서는 있어요. 순서는 있어요. 그러나 구별되는 우열은 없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존재예요. 상호 의존적인 관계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고 말하면서 바울은 조심스럽게 균형을 맞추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문제는 법과 규정으로 재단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명령으로 변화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이 전서 강해를 시작하면서 저는 우리 교회에 너무도 필요한 말씀이 될 거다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말씀드렸죠. 당장 우리 교회에서 일어난 문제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공동체 안에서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의 방법으로는 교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예배에 임하는 사람들의 자세에 대해서도 무자르듯이 정죄하거나 법과 규정을 함부로 들이댈 수 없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문제 해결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은 교회 안에 생긴 갈등이 혹시라도 있다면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안 보면 그만이다. 두 번째, 법대로 해라. 여러분, 교회는 다 그렇게 이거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노회나 총회 모이면 손을 들고 그래요. 법이요, 이렇게 얘기해요. 법이요. 왜? 그게 규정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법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안 보면 그만이라는 논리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공동체의 문제는, 특별히 교회 공동체의 문제는 해결하는데 인내가 필요합니다. 왜요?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다듬으시기 때문이에요. 어제 찬양 연습하면서 우리 예배 준비하면서 김동호 집사님한테 제가 물었어요. 김동호 집사님, 나 좀 변했어 안 변했어? 그랬더니 아, 많이 변하셨죠 이러더라고. 왜냐하면 옛날 과거의 내 모습을 아니까. 제가 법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성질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안 보면 그만인 사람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니, 사도 바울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권위가 있는 사람이에요. 킹왕 짱이야. 근데 자신의 힘을 휘두르지 않아요. 그리고 기싸움하지 않아요. 그리고 상대방을 어르고 달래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성화된 거예요. 할렐루야. 처음부터 사도 바울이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교회를 섬기며 공동체를 섬기며 다듬어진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듬어지기를 축복해요. 아멘 왜 안 하지? 다시, 저는 여러분이 다듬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딪히기를 축복합니다. 다듬어지려면 어떻게 돼요? 제가 온라인 예배가 완벽한 예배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코로나 때? 왜 완벽해요? 좋은 말씀 뭐 아무데나 인터넷 막 좋은 말씀 딱 들어가서 막 듣고 막 눈물 흘리고 은혜 받을 수 있잖아. 그런데다가 어떻게? 옆에 걸리적거리는 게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착각이 일어나요. 와, 나는 진짜 성화되었구나. 근데 오프라인으로 교회 모이면 어때요? 뭐 저런 인간들이 다 있어. 그런다고요. 근데 하나님 왜 교회에 그런 인간을 주셨다고? 너를 다듬으려고. 너를 성화시키려고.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정말 분위기 좋잖아요. 근데 다 100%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네. <laughs> 서준이는 지금 고개를 끄덕여. 고맙다, 서준아. <laughs> 100% 마음에 들어요? 아닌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 왜 있다고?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천로역정에 보면 나그네가요. 여러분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천로역정이 끝나가지고 그냥 천국 가는 줄 알거든요. 마지막에 강물에 뛰어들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죽음이에요. 죽지 않고 천국에 못 가요. 근데 그 천로역정 가기 위해서 나그네는 어떤 걸 경험해요? 꼴보기 싫은 놈도 만나고, 자기가 제일 싫어하는 꼴도 만나고, 제일 좋아하는 걸로 유혹도 받고, 사탄도 만나고, 별의별 경험을 다 하다가 어떻게 돼요? 마지막에 그 강가에 이르러요. 그리고 천국으로 들어가요. 여러분, 그 꼴보기 싫은 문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문제 해결하지 않고 천국 가면 그 사람하고 같이 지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네? 여러분, 그게 다듬어지지 않고 천국 가면 그게 천국이겠어요? 아니요. 천로역정에 이야기한 게 그거예요. 모든 시련, 모든 고통 다 경험한 다음에 뭐가 되어서? 저는 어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저 몽돌이 되어서. 몽돌 어떻게 생겼어요? 동글동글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천국에 가서 만나야 누구를 만나든 기쁘지. 혹시 여러분 가운데 저를 원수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천국에서 저 만난다고 생각해봐.
다들 원수로 생각하나 보네. <laughs> 어우 끔찍해. 문 목사는 안 만나고 싶어. 그게 천국입니까? 결코 아니죠. 하나님 우리를 다듬고 다듬고 계시는 겁니다. 이젠 바울의 설득의 노력이요, 눈물겨운 수준까지 가는데 어디까지 가냐면 본성과 관례에 대해서 호소합니다. 13절, 15절까지 함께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지 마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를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라. 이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친대요. 여러분, 남자가 머리를 길고 있으면 부끄러운 게 본성이래. 이해돼요? 엊그저께 식당에서 저 예전에 만났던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어머 목사님! 그 다음에 무슨 말인지 아세요? 머리가 그렇게 짧아졌어요? 이러더라고. <laughs> 제가 머리가 길었거든. 그럼 나는 이 말씀에 의하면 본성에 거슬리는 행동을 한 거 아니야. 이해가 안 되죠. 근데 오죽했으면 사도 바울이 지금 본성까지 들먹여요. 얼마나 눈물겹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 문화적인 요소가 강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되지는 않죠. 이게 납득이 안 되죠. 그러나 분명한 건 뭐예요? 사도 바울이 이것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예배가, 그러니까 너희 머리 문제 가지고 또 너희들 옷 입는 문제 가지고 예배가 흐트러지면 된다 안 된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해라? 양보해라. 난 이게 편해. 이게 좋아. 가사가 있었잖아요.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잘못해도 밥 잘 먹어요. 옆집 아저씨가 자꾸 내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그러나 나는 이게 편해, 좋아. 밥만 잘 먹지. 나는 나예요. 상관 말아요. 이렇게 옛날 노래가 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그건 자유지. 근데 공동체에서 뭐예요? 그렇게 하는 게 상대방에게 불편하다면 내가 그걸 조금 조심하자는 얘기예요. 여러분 다 취향이 있죠. 성향이 있죠. 근데 그거 가지고 상대방에게 강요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예배는 뭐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내 개성을 드러내는 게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팀은 되게 힘들어요. 왜 힘든지 아세요? 사람마다 다 장르가 있고 성향이 있어. 근데 그걸 맞춰가는 거거든. 그게 찬양팀이거든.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예배 어떠세요? 다음 주에 여러분 잘 제가 옷을 유심히 보겠습니다. 자기 성향껏 입었는지 <laughs> 예배에 도움이 되게 입었는지 공동체를 생각하며 입었는지. 사도 바울이 16절에서 논쟁을 이렇게 종결합니다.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이젠 관례까지 제시해요. 이런 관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예배에 집중하십시오. 나를 조금 내려놓고 양보하십시오. 내 취향, 내 성향 이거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이 눈물겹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10장 33절에 이렇게 말했죠. 이는 내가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누굴 기쁘게 하여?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가 기쁜 게 아니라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왜 내 유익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유익을 구해요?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무슨 소리입니까? 나는 내 맘대로 살랍니다. 예, 그 자유예요. 근데 우리의 포커스는 뭐다? 상대방을 실족하게 않게 하는 거. 우리의 포커스는 뭐다? 모든 사람을 구원을 받게 하는 것. 고린도 교회의 일부 성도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자유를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평등합니다. 우리는 차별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자유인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내가 하지 않을 수 있는 것도 선택하는 것입니다. 내 권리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 자유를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나의 예배 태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아니면 내 자신을, 내 개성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의 자유 주장이 공동체의 덕을 세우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혼란스럽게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본질과 형식을 구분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소한 문제를 가지고 형제 자매들과 함께 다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낮아지고 있는가? 아니면 내 권리만 주장하고 있는가? 진정한 자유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복음 전파를 위해 나 자신을 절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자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마음대로 하셨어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양보하셨어요. 예수님은 져주셨어요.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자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읽어드립니다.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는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